메이저리그 도전장을 던진 키움 히어로즈의 김혜성, 시간이 촉박하다. 지난 5일 한국 시각 메이저리그 구단 입단을 위한 포스팅을 신청한 김혜성. 한 달간의 협상 기간이 주어졌고 메이저리그 윈터미팅 후 새 팀이 확정될 것으로 보였다. KBO리그에서의 뛰어난 성과 덕분에 다수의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그를 주목했으며 특히 이루수가 필요한 팀들이 영입 경쟁을 벌일 것으로 기대됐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다. 포스팅 마감 기한인 1월 4일 오전 7시가 다가오지만 아직 계약 소식은 없다. 김혜성은 지난 23일 이미 귀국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병역 혜택을 받았지만 봉사활동 시간 미이수로 인해 군인 신분인 그는 해외 체류 기간에 제한이 있었다. 그러나 귀국이 계약 실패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낳았다. 계약이 임박했다면 현지 체류 연장을 신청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연말은 메이저리그 구단 업무가 멈추는 시기다. 중요한 계약이 아닌 이상 새해가 되어야 구단 시스템이 재가동된다. 이는 김혜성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의미한다. 정말로 제한이 없는 걸까? 그렇진 않다. 김혜성의 상황을 잘 아는 관계자에 따르면 그의 에이전트인 K스포츠는 여전히 구단들과 물밑 협상을 진행 중이다. 구체적인 제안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렇다면 왜 상황이 조용할까? 이는 예상보다 낮은 대우 때문으로 해석된다. 김혜성은 연평균 800만 달러, 총액 2천만 달러 이상의 계약이 기대됐다. 그러나 이는 초기의 낙관적 전망이었고 현실은 달랐다. 관심을 보이는 구단들은 있으나 계약 기간과 총액이 예상보다 낮아 협상이 지연되고 있다. LG 트윈스의 고우석 사례가 떠오를 수밖에 없다. 지난해 포스팅으로 메이저리그 진출을 시도한 고우석은 마감 직전 샌디에이고와 2년 총액 450만 달러 보장, 3년 최대 940만 달러 조건으로 계약했다. 이는 팀 마무리로 활약해야 받을 수 있는 조건부 계약이었다. 고우석도 계약 전에는 3년 2천만 달러 수준의 대우를 기대했지만 실제로는 큰 영입 경쟁이 없었고 샌디에이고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이후 그는 마이너리그로 내려갔고 시즌 중 마이애미로 트레이드됐다. 문제는 계약 규모가 작고 마이너리그 거부권이 없으면 빅리그에서 살아남기가 어렵다는 점이다. 고우석의 사례는 이 점을 여실히 보여준다. 이 흐름을 볼 때 김혜성도 포스팅 마감 직전까지 고민하다 최선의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크다. 관건은 기대에 못 미치는 대우에도 불구하고 키움이 그의 빅리그 진출을 허락하느냐는 것이다.
키움의 고영욱 단장은 우리는 선수의 꿈을 무조건 지지한다고 밝혔으며 보상금과 관계없이 선수가 원하면 보내준다는 입장을 밝혔다. 키움은 지금도 이 방침을 유지하고 있다. 김혜성 역시 메이저리그 진출에 대한 열망이 매우 크다. 포스팅 뒤 5분 김혜성 남는다면? 푸이그 카디네스 키움. 예상 밖 다크호스 될까? 프로야구 키움 히어로즈가 오랜만에 강력한 타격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 키움은 창단 이후 3번의 한국 시리즈 진출에 성공했다. 2014년, 2019년, 2022년에 한국 시리즈에 올랐지만 모두 준우승에 그쳤다. 특히 2014년과 2019년에는 강력한 타선으로 팬들을 열광시켰다. 두 시즌 모두 팀 득점 1위를 기록했다. 2014년은 박병호, 삼성, 강정호, 서건창, 이택근 등이 활약했고 2019년에는 박병호, 김하성, 이정후, 샌프란시스코, 제리 샌즈, 서건창이 타선을 이끌었다. 하지만 2019년 이후 키움은 예전의 명성을 되찾지 못했다. 다시 한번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던 2022년에도 팀 득점 순위는 8위에 머물렀고 2023년은 9위, 지난해는 11호 빈공에 시달렸다. 이런 상황에서 키움은 간판타자 김혜성이 포스팅을 통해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리고 있다. 올해 127경기 타율 3할 2푼 6리, 509타수 166안타, 11홈런 75타점 90득점 30도루 OPS 841을 기록한 김혜성의 이탈은 타선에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다. 이에 키움은 파격적인 선택을 했다. 야시엘 푸이그와 루벤 카디네스를 영입하며 외국인 타자 2명으로 외국인 선수 구성을 결정한 것이다. 이들을 통해 김혜성의 공백을 메우겠다는 계획이다. 푸이그는 메이저리그 통산 861경기 타율 2할 7푼 7리, 3015타수 834안타, 132홈런 415타점 441득점 79도루 OPS 823을 기록한 강타자다. 2022년 키움에서 126경기 타율 2할 7푼 7리, 473타수 131안타, 21홈런 73타점 65득점 6도루 OPS 841로 활약하며 팀의 한국 시리즈 준우승에 기여했다. 이후 불법 스포츠 도박 관련 소송으로 재계약이 불발됐으나 문제를 해결하고 키움으로 돌아왔다. 카디네스는 메이저리그 경험은 없지만 마이너리그 통산 556경기 타율 2할 7푼 1리, 2043타수 555안타, 99홈런 362타점 333득점 45도루 OPS 834를 기록했다.
올해 삼성에서 대체 외국인 타자로 합류했지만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뛰지 못했다. 그러나 7경기 타율 3할 3푼 3리, 24타수 8안타, 2홈런 5타점 2득점 OPS 1.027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푸이그와 카디네스가 합류하면서 키움 외야진은 곧바로 완성됐다. 푸이그, 이주영, 카디네스로 구성된 외야진은 리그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자랑할 전망이다. 이런 상황에서 김혜성이 KBO 리그에 잔류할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다. 그는 포스팅 후 귀국해 지난 23일 한국으로 돌아왔다. 병역법에 따른 귀국이었으나 계약 지연으로 인해 KBO 리그 잔류 가능성이 조금씩 제기되고 있다. 김혜성은 내년 1월 4일 오전 7시까지 메이저리그 계약을 맺을 수 있다. 만약 김혜성이 메이저리그에 진출하지 않고 잔류한다면 키움의 내야진은 더욱 강력해질 것이다. 올스타로 선정된 김혜성과 송성문 듀오를 중심으로 베테랑 최주환과 이원석, 그리고 신예 고영우, 이재상이 가세한 내야진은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다. 외국인 타자 2명과 김혜성까지 더해진 키움 타선은 예상 이상으로 강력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 푸이그와 카디네스는 장타력을 보완하며 김혜성과 송성문은 안정적인 타율을 제공할 것이다. 물론 현재로선 김혜성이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가능성이 더 크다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미국 언론은 여전히 시애틀, 에인절스, 샌디에이고 등 팀들이 김혜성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전하고 있다. 그러나 만약 김혜성이 KBO 리그에 남게 된다면 내년 키움 타선은 더욱 흥미로운 구성을 보여줄 것이다. 시애틀 매체, 김혜성 영입 강력 추천, 매리너스 2루 공백에 적합. 미국 언론이 포스팅을 통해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리는 김혜성의 유력 행선지를 세 팀으로 좁혔다. 시애틀 매리너스 관련 소식을 전문으로 다루는 매체 소도모조, 소디오모제오는 28일 한국 시간 김혜성의 포스팅 마감이 일주일도 남지 않은 가운데 가장 큰 관심을 보이는 팀으로 세 구단이 언급된다며 현재 LA 에인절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시애틀 매리너스가 포함됐다고 보도했다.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지난 5일 메이저리그 30개 구단의 12월 4일 미국 동부시간 기준 김혜성의 포스팅 공시를 알렸다. 한미 선수 계약 협정에 따라 관심 있는 구단은 2025년 1월 3일 오후 5시 미국 동부시간 기준까지 협상할 수 있다. 한국 시간으로는 내년 1월 4일 오전 7시까지다. 김혜성은 포스팅 공시 전 미국으로 출국했다.
지난달 29일 미국 라에 도착해 에이전트와 협상을 준비했다. 그러나 포스팅 공시 후 3주가 지난 29일까지도 김혜성은 새 팀을 찾지 못한 상태다. 또한 23일 귀국한 것이 알려지면서 메이저리그 진출이 좌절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하지만 김혜성의 귀국이 곧 메이저리그 진출 실패를 의미하는 건 아니다. 소속팀 키움 히어로즈는 그가 미국 체류를 연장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일시 귀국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김혜성은 지난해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병역 특례를 받았다. 현재 예술체육요원 신분으로 해외 체류에 제약이 있어 취업 비자 없이 미국에 장기 체류할 수 없다. 만약 김혜성이 메이저리그 구단과 계약을 맺는다면 체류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된다. 남은 6일 동안 협상이 얼마나 진전될지가 핵심이다.